전도연X김고은 연기 앙상블 빛나는 자백의 대가 12월 공개. 전도연 곱하기 김고은 10년 만에 재회, 자백의 대가로 폭발적 연기 앙상블 예고. 12월 5일 넷플릭스 전 세계 동시 공개. 디스패치는 박혜진 기자, 의심스러운 결백, 거래되는 자백. 이 한 문장이 모든 것을 압축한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자백의 대가가 드디어 베일을 벗었다. 전도연과 김고은 두 톱스타의 만남만으로도 심장을 쫄깃하게 만드는 미스터리 스릴러가 다음 달 5일 전 세계 190여 국에 동시 오픈된다. 6일 공개된 티저 포스터는 숨막히는 긴장감을 단번에 전달한다. 유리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마주선 전도연, 안윤수 역, 과 김고은, 모은 역. 둘 다 똑같은 수의를 입고 있다. 전도연은 눈물로 범벅이 된 얼굴로 내가 남편을 죽이지 않았다 고 절규한다. 반면 김고은은 공허하면서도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며 결국은 우리 이 미친 짓을 하게 될 거예요 라고 속삭인다. 희대의 마녀와 억울한 용의자, 완벽히 다른 온도의 두 여자가 한 프레임에 담겼다. 이건 단순한 대면이 아니다. 거부할 수 없는 거래의 시작이다. 티저 예고편은 더 강렬하다. 어두운 감옥, 번쩍이는 플래시, 피 묻은 손. 남편 살해 혐의로 수감된 안윤수, 전도연은 모든 증거가 자신을 가리키는데도 끝까지 결백을 주장한다. 그런데 등장하는 의문의 인물 모은, 김고은. 그녀는 진실을 원해? 그럼 나랑 거래해 라며 손을 내민다. 과연 이 거래의 대가는 무엇일까? 30초 남짓한 영상만으로도 소름이 쫙 돋는 반전의 냄새가 난다. 박해수와 진선규의 합류로 무게감은 배가 됐다. 박해수, 백동훈 역는 두 여자의 비밀을 집요하게 파헤치는 냉철한 검사로, 진선규, 장정구 역는 윤수의 변호를 맡아 팽팽한 법정 공방을 예고한다. 이건 단순한 살인사건이 아니다 라는 박해수의 내레이션이 귓가를 맴돈다. 자백의 대가는 영화 협력. 칼의 기억 2015 이후 정확히 10년 만에 재회한 전도연과 김고은의 두 번째 작품이다.
당시 칼부림 액션으로 호흡을 맞췄다면 이번엔 심리전으로 업그레이드됐다. 전도연은 김고은 배우와 다시 만난다는 것만으로도 설렜다. 이번엔 정말 미치도록 파고들었다. 고. 김고은은 선배님의 눈빛 하나에 압도당했다. 함께라서 더 무서운 작품이 탄생했다. 고 서로를 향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연출은 이두나, 사랑의 불시착, 굿와이프, 라이프 온 마스 등 장르 불문 히트작을 터뜨린 이정효 감독. 그는 두 배우의 연기 에너지가 폭발하는 순간 현장이 얼어붙었다 며 한국 스릴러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이라고 자신했다. 넷플릭스 측은 전도연과 김고은의 연기 앙상블은 올해 최고의 화제라며 12월 5일 전 세계 시청자들이 동시에 숨죽일 준비되셨냐 고 도발적인 멘트를 날렸다. 이미 글로벌 팬덤 사이에서 K-스릴러계의 어벤져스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 오징어 게임, 더 글로리에 이은 넷플릭스 한국 오리지널의 또 다른 대박 행보가 시작된다. 벽 하나로 갈린 두 여자, 거래 하나로 뒤바뀔 운명. 자백의 대가는 진실과 거짓이 뒤엉킨 미궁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한다. 12월 5일 넷플릭스에서 절대 놓치지 마라. 한번 보면 끝까지 빠져나올 수 없는 중독성 200% 보장.